근데 막 자꾸 인터뷰하자 그러고 막 그러니까 보좌관 업무를 하기가 힘들었겠다 오늘.
네.
그렇죠?
아니에요. 보좌관 해야 돼요. 잠시만요 하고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예, 예, 여보세요? 예, 예.
역시 좋구만. 좋아.
어.
이후에는 이제 중구에 있는 경로당을 오늘은 일곱 개를 갈 거예요. 이후 일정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물어보시면 착착착착 다 얘기해야 돼요.
네. 청구경로당, 동호경로당, 약수경로당, 남산타운 제이 경로당, 남산타운 제일 경로당.
동아아파트 경로당, 약수하이츠 경로당, 동아아파트, 약수하이츠, 청구동호 약수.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아들 누군지 알지? 모르니? 주몽 송일국.
아, 아, 네네네.
그지? 어, 그래서 너희들 너무 좋아하거든.
아, 정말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의원님, 오늘 일정을 말씀드려줄게요.
어, 어, 어.
오늘은요, 두 시부터 삼십 분 간격으로 일곱 개의 경로당을 돌아야 돼요.
음,
동아아파트 경로당이랑, 그리고 약수하이츠 경로당이랑, 그리고 청구 경로당이랑, 동호 경로당이랑, 약수 경로당이랑, 남산타운 제이 경로당이랑, 남산타운 제일 경로당이 오늘 하루 일정입니다.
음, 어. 다 외우냐고 고생했네.
<laughs> 별 말씀을요.
어, 이거 아이패드야?
네. 와, 진짜요?
어. 따끈따끈한 기사를 빨리빨리 챙겨서 아이패드로 보기도 하지만.
음. 계속 사진 찍어드리고 의원님 정리해드리고 물건 들어드리고. 그럼 이만 다녀오세요.
<laughs> 그래, 그럼 이만. 어, 어, 그래요.
열심히 지킬게요.
응, 응.
언니.
수고해요. 어.
제가 매니저 오빠가 된 것 같고 의원님이 제가 된 것 같은 느낌? 친근했어요.